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지난주에 연습 많이 하셨어요? 지금 집에서 굉장히 지루한 시간들을 잘 견디고 있으실 텐데요. 오늘도 역시 어, 신혜경 오카리나 초급편 또 그 다음 어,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제가 어, 그 들로산으로 낮은 C까지 나온 거를 강의를 했고요. 자, 항상 연습을 시작하시기 전에 튜닝부터 하시는 거 아시죠? 솔, 솔로 잡으세요. 도 잡으시고요. 잡으시고, 자, 페이지 그 사 분음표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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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렐렐렐레 그걸로 먼저 아, 저 강의를 들으시기 전에 튜닝을 먼저 잡으세요. 그날의 어, 튜닝과 호흡, 호흡을 조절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저랑 강의, 아, 수업에 임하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신혜경 오카리나 그 초급편 몇 페이지를 보시냐면 이십육 페이지 들로산으로 그 다음 페이지 진도 나가겠습니다. 자, articulation. 어, 다장조의 노래를 오늘부터 수업 시간에 이제 다룰 텐데요. 곡으로 들어가면 뭐든지 무조건 다 두두두두두 아, 처리를 하지 않습니다. 음악에는 스타카토도 있고, 그 다음에 슬러도 있고, 타이도 있고, 네, 그러면 두 용법이 어떤 때는 짧게도 끊어주고 어떤 때는 더 길게 갈 수도 있고 이음줄로 표현해서 그 노래를 좀 잘 표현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노래를 들어가기 전에 articulation을 넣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그러면 연습을 시작하시기 전에 사 분음표, 팔 분음표를 하시는 게 아니라 앞으로는 articulation으로 음을 잡은 다음에 그 다음에 곡으로 항상 연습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여기 articulation을 보시면 넘버 원부터 넘버 텐까지 되어 있어요. 이걸로 오늘 소리를 어, 다듬고 그 다음에 악상 공부를 하려면 이 articulation이 충분히 연습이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넘버 원 보시면 아, 스타카토예요. 근데 저는 넘버 원을 먼저 하지 않고 넘버 투를 먼저 합니다. 넘버 투를 보시면 어, 그 음표 아래에 그 짝대기가 이렇게 거져 있어요. 그걸 우리는 테누토라고 그러죠. 테누토, 테누토. 네, 테누토는 그 음보다 약간 길 듯한 느낌으로 연주하는 거죠. 자, 길면 안 돼요. 제가 긴 듯한 느낌으로 연주한다 그랬어요. 박자가 느려지는 거는 아니고 긴 듯한 느낌으로, 그러니까 느낌이 좀 끈적끈적하게 한다고 그럴까요? 자, 그렇게 연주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다장조를 우리가 다 배웠습니다. 그래서 도, 사실 초보자들한테 이 도음을 내는 건 굉장히 어려워요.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음을 처음에 잡을 때 솔부터 잡으셔서 솔파미레도 하나씩 내려가시라 그랬어요.
내려가셨나요? 자, 도음을 잡으셨죠? 자, number one부터 하는 게 아니라 number two, tenuto 먼저 하실, 거, 하실 거예요. 처음에는 들으시고 그 다음에는 같이 연습하시면 되세요. 자, number two. 자, 따라 하실까요? 이렇게 되죠. 그래서 number two를 먼저 하신 다음에 number one으로 넘어갑니다. Number one은 스타카토예요. 스타카토의 뜻은 그 음보다 아주 짧게, 짧게 아주 스타카토 툭, 툭, 툭. 그러니까 혀를 둣 하고 잡으셔야 돼요. 둣, 둣. 네. 우리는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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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이렇게 하셨죠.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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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첫 번째는 들어보세요. 스타카토죠. 아주 짧게 끊었죠? 자, 따라하세요. 둘, 셋, 넷. 들어갔죠? 자, 그 다음에 number three로 넘어가면요. 두 음은 이음줄이 있고 그 다음에 스타카토 있어요. 그러면 네 음을 갖고 두 마무리를 하세요. 두 마무리하시고 두, 두 스타카토예요. 두, 두, 두 이런 식으로. 자, 한번 들어보세요. 따라하세요. 자, 사 번은 두, 두, 이음절 처리를 하실 땐 두, 두, 부드럽게 갑니다. 들어보세요.
같이 하세요. 자, 오 번은 음이 네 개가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럴 때는 다 연결하시는 연습이에요. 두, 두, 네 번째에서 으 처리를 하시죠. 둘. 아, 들어보세요. 마지막에 스타, 마지막에 으 처리하시는 거죠. 자, 그러면 같이 따라하세요. 마무리하셨죠? 자, 육 번은 스타카토가 먼저 시작하죠. 이제 스타카토는 짧고 이음줄은 연결하는 거. 자, 아시겠죠? 자, 육 번 먼저 들어보세요. 같이 해보실까요? 자, 칠 번은 세 개 다음에 스타카토가 있어요. 그러니까 액센트가 앞에 들어가죠. 들어보세요. 같이 하실까요? 자, 팔 번은 거꾸로 해요. 앞에 스타카토가 있으니까 오히려 액센트가 반박자 뒤로 가겠죠. 어, 이음줄이 뒤로 가면서 한번 먼저 들어보세요.
자, 같이 하실까요? 자, 구 번이 조금 어렵습니다. 이게 액센트가 그 좀 이렇게 엇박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아, 앞에 좀, 아, 스타카토가 하나, 둘, 이렇게, 이렇게 번갈아, 번갈아 하면서 오죠. 그래서, 아, 느낌이 액센트가 이렇게 그 엇박으로 나오게끔 들리, 들려요. 구 번 같은 경우에. 자, 스타카토와 이음줄 구분하시면서 하셔야 돼요. 먼저 들어보세요. 이렇게 들어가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십 번은요. 첫 번째 박자가 또 스타카토면서 액센트가 뒤로 가죠. 원래는 강약인데 액센트가 반박자 뒤로 살짝 갑니다. 자, 먼저 들어보시고 그러면 같이 따라 하실까요? 넘버 텐. 이렇게요. 그래서 articulation을 배우는 이유는 노래를 음악으로, 음악적으로 살리기 위해서 articulation을 지금 배웠습니다. 모든 음을 다 두두두두두 거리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연결할 때는 연결을 해주고 음악을 표현하기에 꼭 articulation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응용곡 기러기 옆에 꼭 하나만, 어, 오늘 여기까지 하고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어, 악보를 먼저 보시면은요. 자, 솔라, 두, 자, 두, 저는 한 박자 반하고, 한 박자, 어떤 때는 한 박자 반 뒤에 그 반 박자 따라오는 거를 저는 두, 이음줄, 어, 그 처리를 합니다. 그리고 팔 분음표가 이렇게 네 개 이렇게 연결된 거에서는 두 개는 이음줄을 그으시고 두 개, 아, 나머지 두 개는 살살, 아, 그 혀를 댈 수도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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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는 살살 이빨만 살짝 살짝 대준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도에서 도, 높은 도, 도에서 도, 아, 팔 옥타브, 그러니까 아, 팔 도가 훅 뛰죠. 그랬을 때 첫음, 높은 음, 도 잘 잡으셔야 돼요.
자, 그런 식으로. 그 다음에 한 박자짜리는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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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처리를 해주죠. 그럼 다 똑같죠. 그러면 그 다음 것도 두 번째 줄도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 아, 한 박자짜리는 여기는 다 두, 두 처리해 줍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천천히 제가 저와 같이 악보를 읽고 그 다음에 엠알을 틀어드리겠습니다. 자, 천천히 악보 볼 때는 제가 박자를 아주 느리게 합니다. 자, 원, 투, 쓰리, 포. 네. 여기까지 들으셨죠? 자, 그러면 제가 엠알을 틀고 같이 하겠습니다. 자, 엠알 틀고 연습하시기 전에 충분한 운지법과 박자 익히시는 거 잊지 말아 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엠알을 틀고 같이 하겠습니다.
간주 있죠? 준비하시고 여기까지입니다. 자, 한 박자짜리를 두, 두 처리하는 것과 이음줄, 이번에는 새로운 걸 배웠습니다. 그 이음줄과 어, 어, 한 박자짜리 끊어주는 거를 주의하시고 낮은 도음을 제대로 내셔야 합니다. 자, 한 주간도 어, articulation 집중적으로 연습해 주세요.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는 이제부터는 그 다장조는 노래 위주로 배울 거니까 이제 재밌는 시간이 기다리고 있으실 거예요. 자, 연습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